세계 시장의 신흥 강자로 떠오른 대한민국. 한국의 현대적인 문화가 호평받고 있는 가운데 그 선두주자가 있었으니
모자 보러 왔어요. 모자 하나 예쁜 거 살라고요.
모자가 이렇게 여러 종류고 진짜 다양한 줄 몰랐어요.
네, 모자가 너무 예뻐서 하나 구입했습니다.
오래전부터 외국인들에게 모자의 나라로 알려진 대한민국. 그 명맥을 이어오다 국내 최초 모자를 주제로 한 축제를 연 곳이 있습니다. 그 현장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때는 바야흐로 풍성한 수확을 알리는 계절 가을. 너나 할 것 없이 농산물 관련 축제로 가득한 이 계절에 뭔가 색다른 축제를 연 곳이 있습니다. 모자는 있지만 모자랄 것 없는 특별한 축제. 도대체 어떤 축제죠?
꿈과 환상의 축제, 상주 세계 모자 축제가 한참 진행되고 있습니다. 금년으로 삼 회를 맞이하고 있고요. 모자를 가지고 할 수 있는 화려한 장식, 그리고 또 모자가 가진 어떤 상징성, 그리고 또 모자가 인간을 보호해주는 이런 기능성을 다양한 주제로 삼아서 우리나라의 전통 모자, 그리고 세계의 다양한 모자들, 그리고 또 재미있는 모자들을 가지고 다양한 게임과 체험, 전시를 통해서 모자로 전 세계인들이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갖고 나가고 있습니다.
오래전 명주를 중심으로 전통 섬유에 관심이 많았던 상주. 복식에 대한 애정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인데요.
예, 이곳은 전통 한복과 모자 전시관입니다. 원래 전통 복식은 의복할 때 복과 모자, 신발, 장신구의 식입니다. 그래서 모자, 신발, 장신구를 포함한 것이 한복입니다. 이곳은 전통 한복과 모자 전시관인데요. 한국한복진흥원관과 상주박물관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소 한복 산업 육성은 물론이고 복식과 관련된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진 결과 지금의 모자 축제까지 이어지게 되었는데요. 특히 올해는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전통적인 옷과 그에 어울리는 모자를 소개해 전통의 아름다움과 모자의 역사적 의미를 되새겨보았습니다.
아유, 감동이 새롭죠. 옛날에 조상님들 입었는 것도 감동스럽고 저 호건을 보니까 손자도 생각이 나네. 씌워주고 싶어서 추석이라서.
과거 우리 복식의 핵심 요소 중 하나였던 모자. 지금은 패션의 아이콘으로 그 역할을 대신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기능성만큼이나 개성도 영향력도 커지면서 나라마다 시대마다 모자의 디자인도 천차만별. 모자로 즐기는 재미있는 축제장입니다.
세 개 있고 다 있다 해서 와봤는데 너무 멋집니다.
페루 나라에 그 모자가 딱 들어오는데 특색이 있더라고요.
네, 엄청 신기하고 엄청 크고 다양한 게 많아서 너무 놀랐어요.
예쁜 모자, 멋진 모자, 종류도 모양도 다양한 모자들. 이거 구경만 하고 갈 수 있나? 소비자도 생산자도 마음이 맞으니 모자 찾는 사람은 인산이네.
대구에서 자연염색을 해서 직접 만드는 수제 모자인데 페스티벌 연다니까 한번 참여해 보고 싶어서 작년에 신청하니까 또 초대해 주셔갖고 해보니까 너무 잘 되고 좋고 또 행사가 너무 멋스럽고 풍성하게 잘 돼서요. 올해도 한 번 더 신청해서 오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매년 오고 싶습니다.
축제 이벤트도 빠질 순 없죠? 모자 사는 사람이 있다면 기부하는 사람도 있다. 헌 모자 줄게, 새 모자 다오.
일단 요즘 그 너무 소비 위주적인 이런 문화에 대해서도 한번 경각심을 가져보자라는 취지도 있었고, 또 여기 오신 분들도 쓰시던 헌 모자를 이제 기부하시고 또 새 모자를 받아가는 그런 기분 좋은 이런 순환이 저희 축제를 좀 더 즐길 수 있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기획을 하게 됐고, 또 자원봉사활동 함께 봉사활동하고 계십니다.
모자 나눔 좀 했다면 여기도 들러보시라. 특별한 모자에 어울리는 특별한 헤어를 만들어주는 곳. 저기요, 오늘 머리 컨셉 어찌 되나요?
쪽하고 현대머리하고 약간 표준식으로 지금 하는 거예요. 시민들이 엄청나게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하시니까 저도 즐거워요.
특별한 경험이기 때문에 색다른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안 쓰던 사람도 자주 찾던 사람도 축제장에 오니 너도 나도 모자 모자. 이번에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자와 잘 어울리게 단장 들어갑니다.
너무 좋은데요. 돈도 안 내고 <laughs> 공짜로 체험도 해보고 갓도 써보고.
우리 한복이 정말 아름다운 걸 다시 한번 느꼈어요. 가장 멋스럽고 가장 아름답고.
재미있고 평소에 못 해본 것도 해서 재미있어요.
자, 이번에는 축제장 곳곳에 숨겨진 비밀 미션을 수행할 시간. 스마트한 시대, 축제장의 숨은 재미도 찾고 선물도 받아가니 이거야말로 일석이조.
아, 스탬프 투어 지금 네 개 다 참여를 완료했고요. 미션을 참여하다 보니까 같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스탬프 체험들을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엄마 모시고 오니까 추억의 사진도 남기고 선물도 받아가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어, 날씨는 더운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고 즐길 것도 있고 볼 것도 있고 맛있는 것도 많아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맛있는 게 많다고 하니 한번 찾아봐야겠죠? 축제장의 묘미 중 먹거리를 빼놓을 수 없는 법. 특히 답답한 공간이 아닌 피크닉존처럼 꾸며진 푸드 코너는 맛은 물론 신선함도 더해주는데요.
하지만 가족 단위 관광객들에겐 먹거리보다 인기 많은 곳이 따로 있습니다. 평소 답답하던 실내에서 휴대폰과 생활하던 우리 아이들, 야외에서 뛰어놀고 다양한 놀이도 즐기니 기분은 당연히 up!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도 모릅니다.
데리고 놀러 왔는데 볼거리 먹거리도 너무 많고 특히 애들 놀거리가 너무 많아서 다들 즐겁게 잘 놀고 가는 것 같아요.
모자도 구경하고 아이들 호기심도 채웠으니 이번에는 메인 이벤트를 즐겨볼까요? 모자 구경에 푹 빠져있는 사람이 있다면 모자를 가지고 노는 사람도 있는 법. 본격적인 대회에 앞서 일단 분위기는 최고입니다.
올해는 이걸 도전해서 오백만 원을 타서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하자는 취지에서 전액 기부하기 위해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연습은 한 삼 주 연습했고요. 지금 마음 같으면 일 등 하고 했는 것 같아요. 일단 가자! 가자!
그럼 몇 가지 대회 한번 살펴볼까요? 모자와 춤을 결합해 팀마다 특성을 어필하는 모자 댄스 대회. 팀원끼리 둘러서서 서로의 모자를 옮기는 모도리 경기까지 대회는 다 다르지만 함께라 더 즐거워 보입니다.
실수했을 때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거 보니까 진짜 온 힘을 여기 기울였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저도 같이 안타까워지더라고요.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대상은요? 대상은 귀신입니다. 대상 귀신팀 상장 드리겠습니다. 대상 단체면 대상의 무려 하나, 둘, 셋.
너무 즐겁고 감격스럽습니다. 다 우리 회원님들 덕분입니다. 다른 것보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함께 즐기고 같이 빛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귀신 화이팅!
전통을 중시하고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상주. 축제에서의 공연도 이와 닮아 있는데요. 옛 경상감영 자리에서 열린 색다른 축제. 그 존재만으로도 풍성함이 넘친 하루였습니다.
한 시에 왔는데 지금 집에도 못 가고 있거든요. 아이가 집에 안 간다 해서 너무 좋은 축제 같아요.
지금 아침부터 지금 저녁까지 있었는데 볼거리가 너무 많고 오늘 밤 끝날 때까지 있을 것 같아요. 상주
모자 페스티벌 화이팅!
상주 모자 페스티벌 화이팅! 상주
모자 페스티벌 감사해요.
일찍부터 옷과 관을 반드시 갖춰 입었던 우리 조상들. 현대에 이르러 그 면모가 바뀌고 있지만 여전히 중요한 복식으로 자리하고 있는데요. 섬유와 옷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상주, 그 정신을 이어가며 모자 축제가 계속 발전해 나가길 기대해 봅니다.